드론으로 미래를 날다. 천안 호수초등학교에서 펼쳐진 놀라운 드론 체험기. 안녕하세요, 드론 마니아 여러분. 오늘은 제가 특별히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바로 지난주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어린이들이 천안 호수초등학교에서 한국드론교육센터와 함께한 놀라운 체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드론 조종 교육이 아니었답니다. 아이들에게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미래 사회에서 필요한 다양한 기술 능력을 발전시킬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 방식이었습니다. 각 그룹별로 오십에서 육십 명의 학생들이 동시에 드론을 비행시키는 모습은 정말로 눈부셨어요. 그리고 이 교육은 사전에 온라인을 통한 이론 교육을 거쳐 현장에서는 실제 드론 조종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아이들은 단순한 수업이 아닌 실생활에 적용될 수 있는 기술을 체험하며 학습하는 귀중한 경험을 했답니다. 뿐만 아니라 참여한 교사와 학생들 모두에서 높은 만족감을 표현한 점도 무척 기쁘더라고요. 결국 한국드론교육센터의 노력 덕분에 이 교육은 아이들에게 단순한 기술 전달을 넘어 미래의 다양한 가능성을 모색하고 기술적 소양을 갖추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드론은 그저 장난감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각을 넘어선 놀라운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기술이랍니다. 이 기술이 우리 사회의 많은 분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한국드론교육센터는 계속해서 그들의 역할을 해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도 이들의 노력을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드론으로 미래를 꿈꾸는 모든 분들 항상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드론 소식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